어흠. 그 말은 과연
그렇군. 모두 주목!
과연 <laughs> 내 앞을 가로막는 자.
자,
자, 전군, 나를 따르라.
이 포위망 돌파해주지.
명에 따르겠습니다.
적토마?
한순간도 그날을 잊은 적이 없습니다.
아, 이 몸이 굴복할 듯 싶더니.
정당하게 맞서 싸운다.
받아라! 비켜! 받아라! 받아라! 돌격!
당신의 보장은 여기다!
자, 덤벼라. 뭉개주지. 내가 바로 굴복한 신의 오른팔이다.
계속해서 싸울 뿐.
자, 전군, 나를 따르라. 일장이다.
이기지 못할 싸움은 시작도 안 합니다. 갑니다! 자!
제 강함이 비밀이요? 남자는 털이죠. 내가 바로 군신의 오른팔이다.
혼신의 일격을
받아라. 받아라. 내가 바로 군신의 오른팔이다.
결코 굴복하지 않겠다.
동명,
부친의 보좌는 여기다. 내
동명,
받아라. 이 몸이 굴복할 듯 싶더니 내가 바로 군신의 오른팔이다.
자, 이 계책이라면 틀림없어요. 갑니다!
촉한에 받아라. 혼신의 일격을 가대장일세.
더 빨리 달려야겠군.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짠.
익혀라.
명예 따르겠습니다. 허리!
이리 받아라. 혼신의 일격을, 혼신의 일격을.
자, 이 계책이라면 틀림없어요.
동명, 내가 일등 관운장이다.
자, 이 계책이라면 틀림없어요. 자!
결코 굴복하지 않겠다. 허리!
간다! 타! 간다! 불격! 차! 불격! 불격! 불격!
허리! 실수!
차! 차! 허리!
나! 차!